언니, 많이 바빠?
왜?
언니 나랑 맛있는 거 먹자.
음, 알겠어. 조금만 기다려. 네, 여보세요? 아, 네, 단 선생님. 아, 그때 말씀하신.
우와, 이거 너무 예쁘다.
뭐 하고 있어?
예쁘지?
이게 뭐 하는 거야? 아, 지우자, 얼른.
왜 지워야 해?
아, 그럼 그러고 다닐 거야? 얼른 지우자고.
왜 언니 마음대로 해? 나도 하고 싶단 말이야!
나 잠깐만 나갔다 올게. 혼자 있을 수 있지?
아니, 가지 마. 나랑 있어.
금방 다녀올게. 혼자 잠깐만 있어.
나가지 말라고! 나랑 있으라고!
아, 갑자기 왜 이래? 평소에 괜찮았잖아. 금방 다녀올게.
아니야, 나랑 있어.
택배입니다. 택배요.
또 찾아왔어. 나 없다고 해야 해. 나 너무 무서워. 언니, 나 너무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 그 사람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괜찮아.
언니 어디 나가?
어, 나 담당자님 좀 잠시만 만나고 오려고. 괜찮지?
그럼 올 때 맛있는 거 사와.
혼자 있을 수 있겠어?
응. 올 때 꼭 맛있는 거 사와.
여보세요?
언니, 그 사람이 찾아온 것 같아. 빨리 와. 아! 언니 살려줘!
무슨 일이야? 어딨어? 무슨 일이야? 문 좀 열어봐. 괜찮아? 문 좀 열어보라니까?
방꼴이 이게 뭐야? 방 좀 치워.
알겠어, 알겠어. 치우면 되잖아. 네, 여보세요?
네, 나연 작가님. 작품 일정 때문에 연락드렸는데요.
아, 네네. 말씀하세요.
요즘 자꾸 마감일이 늦어져서요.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건가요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집에 일이 좀 있어서 이번에는 꼭 맞춰서 드릴게요.
사정은 알지만 자꾸 이런 식으로 늦어지시면 저희도 어쩔 수 없는 거 아시죠? 이번에는 날짜 좀 꼭 지켜주세요.
죄송합니다. 이번에는 꼭 맞춰서 드릴게요.
언니 어디? 뭐지?
여기서 뭐해?
언니, 나 버릴 거야? 언니도 날 버릴 거야?
어디 가는 거야?
이거 나.
안 돼. 못 나가. 나가지 마.
그럼 엄마 데려와. 엄마 데려오라고!
일단 진정하자.
언니도 똑같아. 엄마처럼 나 버릴 거잖아. 엄마 데려와. 안 그러면 아빠가 나 또 때린다고!
아니야. 아니야. 일단 진정해. 일단 진정하자. 일, 일단 진정하자. 어? 제발 이러지 마. 이러지 마, 제발. 엄마. 제발 부탁이야. 이러지 마. 엄마, 제발 정신 좀 차려.
울지 마. 울지 마, 나연아.